이십삼 번 문제 같이 보겠습니다. 꼬인 위치에 대한 것도 물어보고, 그쵸? 평행, 그리고 수직 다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런 유형의 문제는 굉장히 꼼꼼하게 직접 따져주셔야 되는 거고요. 굳이 서술을 하진 않더라도 표시는 조금 해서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피큐와 꼬인 위치를 찾아야 되고요. 비피와 평행한 면도 찾아야 되고 면의 수직인 면의 개수도 확인을 할 건데요. 우리는 이렇게 직육면체가 잘라지면서 나타나는 현상은 복잡한 입체 도형이 되다 보니까 하나의 평면이 아닌 새로운 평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피큐와 꼬인 위치를 먼저 찾아보죠. 피큐 선분 체크했습니다. 직선 피큐와 꼬인 위치라는 것은 피큐와 하나의 평면에 있지 않으면서 만나지도 않아야 되고요. 평행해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의 평면에서 안 만나는 거는 평행한 게 포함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한 평면도 취급하지 않아요. 그럼 저는 이제 얘를 한번 일일이 찾아볼 거거든요. 자, 윗면, 옆면, 아랫면 모서리를 따로따로 보는 겁니다. 가볼까요? 위에 에이비 가능하죠? 두 번째 에이씨 가능합니다. 두 개. 그 다음에 비피는 P에서 만나니까 안 되고요. 그러면 씨알은요? 되죠. 얘는 요렇게 가는 거고 얘가 아래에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관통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는 꼬인 위치가 맞습니다. 그러면 세 개가 위에서 나왔죠. 위에서 세 개. 자, 이제는 다시 한번 옆면을 보겠습니다. 당연히 하나의 평면 위에 있는 이때 피알과 피큐, 피알과 알큐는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옆면을 볼 건데요. 자, 얘는 만나나요? 안 만나나요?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직선과 직선의 개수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제가 하나의 평면에 있으면 안 된다고 했죠. 여기에서 지금 비이에프피는 하나의 평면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비이랑 피큐는 이렇게 가면 만나요. 비이랑 피큐는 이렇게 가면 만납니다. 제 말 이해되겠어요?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당연히 이에프도 이렇게 가면 만납니다. 하나의 평면이니까. 그러면 전 여기 있는 선들은 보지 않도록 할게요. 자, 이제 다시 옆면으로 와서 돌려보겠습니다. 하나의 평면은 안 되고 얘는 되죠. 씨지 이렇게 표현할게요. 씨지는 됩니다. 쪼 뒤에 있는 에이디도 되겠죠. 그럼 옆면은 전부 다 체크했습니다. 이제 아래에 있는 것을 볼 건데요. 중요한 건 이거인 것 같아요. 얘가 지금 직선이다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우리는 직선이기 때문에 요렇게 지나가요. 그러면 진행 방향이 다른 디이는 가능합니다. 그런데 얘가 직선으로 이렇게 오니까 이에프가 안 될 것 같죠? 아니죠.
생각을 한번 우리가 해보겠습니다. 얘가 제가 뭐라 그랬냐면 절대로 절대로 뭐가 하지 않다. 하나의 평면에 있는 것들은 선택을 하면 안 됩니다. 그 얘기는 여러분들이 이걸 미리 지우고 가도 나쁘지 않아요. 얘는 안 돼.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될 거야. 그러니까 보지 않겠어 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절대로 안 돼요. 얘가 이렇게 가고 얘가 오면 만나요. 그쵸? 언뜻 보면 안 만날 것 같지만 만납니다. 한 평면상에선 돌려볼 수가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다시 저기 뒤에 디지가 가능하죠. 그리고 나면 이번에는 얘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 지에프는 얘는 가능합니다. 하나의 평면이 아니니까요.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면 우리가 찾는 꼬인 위치에 있는 게 위에서 세 개부터 생각을 해서 하나씩 제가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이 되는 거고 위에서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괜찮나요? 쌤이 이 문제를 여덟 개다라고 말만 하고 넘어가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혹시 체크하는데 혼란이 올까봐 일단 다 적어드릴게요. 에이, 비 가능해요. 그 다음 꼭 다시 보세요. 에이씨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씨알이 됩니다. 씨알. 직선이니까 요 순서가 바뀌는 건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세로로 에이디랑 씨지가 돼요. 이게 씨지도 됩니다. 그리고 자 이제 다시 한번 더 보시면 R에서 또 세 개가 되잖아요. 이디, 디이 상관없어요. 얘가 되고요. 디지가 또 돼요. 이렇게 되거든요. 그리고 나면 지에프, 에프지도 상관없어요. 얘가 또 됩니다. 여기까지 알겠나요? 그리고 나면 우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맞다. X는 여덟 개가 나오는 겁니다. 무조건 할 수 있어야 돼요. 잠시 체크하시고 쌤 이제 이거 지울 거거든요. 자, 그럼 이제 직선 비피와 평행한 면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지울게요. 자, 비피를 찾을 겁니다. 직선 비피는 얘를 의미해요. 그럼 이때 비피와 평행한 면은 비피가 포함된 면과 평행하면 돼요. 비피를 포함하고 있는 면이 비이에프큐예요. 비이에프큐피 이 오각형이거든요. 그럼 얘랑 평행한 면을 찾으세요. 그 면이 뭐냐면 저기 앞에 있는 에이디지씨가 됩니다.
이것도 써드릴게요. 그리고 나면 이번에는 비피를 포함하고 있는 면은 요 위에도 있죠. 그럼 얘랑 평행한 면은 요 아래에 있는 면이 되는 거예요. 면 D, E, F, G라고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럼 우리는 여기에서 자, 이 두 가지가 되는 거니까 이때 Y의 개수는 두 개라고 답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면 세 번째를 확인할 겁니다. 면 D E F G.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D E F G는 어디에 있는 거냐면 D E F G 아래 면이에요. 우린 이런 걸 뭐라 부르냐면 밑면이라고 부릅니다. 애초에 직육면체라는 것은 기둥이었어요. 사각기둥. 근데 우리가 이 사각기둥을 직육면체라고 부르는 거죠. 제가 여러분한테 매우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기둥이 처음에 시작이었다면 그 기둥은 옆면과 밑면이 무조건 수직이에요. 옆면 입장에서 본다면 밑면이 이렇게 오는 거죠. 윗면도 이렇게 오는 거죠. 그럼 무조건 수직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수직이라고요. 얘가 옆면, 얘가 윗면, 아랫면 수직이에요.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얘기하는 디이에프지는 밑면이란 말이죠. 그럼 이 밑면 입장에서 본다면 나를 포, 나에서 뻗어져 나온 다 옆면들은 싹 다 수직인 거죠. 밑면의 입장에서 본다면 옆면들이 다 수직인 거예요. 기둥이기 때문에 위쪽에서 조금 잘라 나간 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면 옆면 몇 개가? 네 개가 전부 다 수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건 x 빼기 y 더하기 z라고 되겠고 우리는 팔 더하기 이 빼기 사 이렇게 되는 건가요? 아, 빼기 이 더하기 사군요. 큰일 날 뻔했어요. 빼기 이 더하기 사네요. 그럼 몇? 십. 우리가 찾는 답은 십이오라고 나오는 겁니다. 주어져 있는 문제 자체에 물어보는 건 사실상 세 가지예요. 전부 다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되겠죠?